우와. 안녕하세요. 라꼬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조금 대단한 곳을 갑니다. 오사카 엑스포 여러분들 한 번씩 다 들어보셨죠? 저희 부부도 오사카 엑스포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오늘이 또 폐막일 전날이에요. 내일이 이제 마지막이고 그 전날인데 장모님께서 티켓을 구해주셔가지고 같이 이제 셋이, 장모님이랑 저랑 아내랑 이제 셋이서 가보게 되었습니다. 유메시마라는 역으로 일단 갈 건데요. 날씨가 오늘 조금 이렇게 날씨가 오늘 안 좋은데 그래도 가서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유메시마, 여기가 혼마치 역이라는 데서 갈아탑니다. 여기서 갈아타면 되지.
2番線に
쇼덴이네?
到着します。物を立てかけたりしないでください。 The train on platform 2.
사람이 꽤 많이 있네. 폐막 전날인데도 가는 사람이 많나봐요. 이 노래 들어봐요. 딱 할머니들이 세뇌당하기 좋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보러 오는데 딱 이 노래로 괜히 사람을 들뜨게 한 다음에 온 사람들이 몇 번씩 오게 만드는 거야. 이 주위에 다년간의 일본 생활을 비춰보면 이게 좀 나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올 것 같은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딱 갈 것 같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느낌. 딱 그런 느낌. 내 기준에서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덴덴타운 가면 오타쿠가 많이 보이는 것처럼 그런 느낌? 제가 뭐 잘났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솔직한 보이는 그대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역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많이 보이긴 많이 보이네요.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많이 있어요. 폐막 전날이어도 사람이 많기는 많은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있어서 좀 서둘러서 가보겠습니다. 큰 전광판에 이게 야끄야끄라고 그랬지?
에이, 와이프가. <laughs> 여기 보니까 그래도 인터넷에서 봤던 그 인파보다는 많이 줄어든 것 같네. Welcome to Expo 2020. 유튜브에서 보던 데를 직접 왔네요. 여기 우리는 여기 동쪽 입구니까 이쪽으로 갑니다. 태극기가 안 보이네요. 한국 국기는 잘 안 보이네. 그 도쿄 게임쇼 오타쿠들이 나란데 하이테리오나 간지다. 헬기가 날아다니고 있어. 근데 이게 많이 좀 시원해져도 이 정도로 습한 거, 오늘 날씨의 영향도 있긴 있는 것 같지만 바다 한가운데니까 여기가 심하잖아요? 섬이라서 엄청 습한 것 같아. 이렇게 엄청 많은 사람들이. 무사히 소지품 검사가 끝나고 들어왔습니다. 내일이 폐막이라는 거를 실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아요. 저기 보면은 그 유명한 그랜드링도 있고, 그 다음에 편의점 보이고, 알 수 없는 조형물, 안내센터인가 보죠? 사람들이 위에 올라가 있네. 크긴 크다. 생각한 거보다 그랜드링이 엄청 크다. 뭐 안내판 같은 게 없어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이게 지도 같은 걸 보지 않고 그냥 여기만 오면, 아무 생각 없이 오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전혀 모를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아는 일본 사람들끼리의 축제지 않았을까 싶은데, 모르면 이거 외국인들이 어떻게 알고 옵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봤을 때 외국인도 아무도 없어요. 아까 서양 사람 한 명 봤나? 그리고 나 외국인이구나. <laughs> 이거는 생각보다 크다. 근데 이게 그렇게 대단한 건물일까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라는데 뭔가 중동 사람들 같은 분들이 뭔가를 하고 있다. 아제르바이잔. 밖에서 뭐 즐길 건 하나도 없고 그냥 사람들이 왔다 갔다 그냥 줄만 서 있고 그냥 멍하니 서 있고 길바닥에 앉아서 스티로폼에 든 음식 사 먹고, 사실 난 뭔지 잘 모르겠네. 이게 뭐 하려고 이런 걸 열었는지 좀 회의적인 생각이 듭니다. 밖에서 뭐 즐길 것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아직 들어온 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지만 그냥 유일하게 저기 올라가서 한번 쭉 돌면서 산책하고 이러는 게 포켓몬스터 뮤다미. 아, 호코다 호코. 이제 한국관 앞으로 왔습니다. 와, 스크린이 진짜 삼성 스크린인지 LG인지 몰라도 진짜 깨끗하네. 아, 멋있게 잘 해놨네. 일시 중지래요. 들어갈 수가 없어. 합류가 금지라고 해서 같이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고, 아까랑은 또 다른 화면이네. 근데 다시 입장이 재개가 됐나봐요. 가보겠습니다. 안전하게 들어왔다.
Every street is a runway. And everyday life.
でもこれ見ながら待ってたらそんなに嫌じゃない。なんかいろんな国がこうするのあんまよく好きじゃないから。
もしもし。でしょう？一回しか行ってないのに、行ったってすごくない？
벌써 이걸 기다리다가 해가 다 져가고 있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고.
この辺に一緒に。
아, 3명씩?
두 사람, 세 명 사람.
空間全体を見てください。音楽つけるだけでよかっただね。 <laughs> 춤춘다 얘네.
어,
見て、するよ。
응? 와,
命を蘇らせる源になります。 This exhibit presents the theme of life restored. Water is generated through a chemical reaction between visitors.
와, 호 해봐. 나도 할래.
ペンちゃんとラッコのやつだよ。
어. <laughs> 할래. <laughs> 내가 찍어줄게, 이거. 어. 어. <laughs> 한 번 더 해봐. <laughs> 오. <laughs>
엄청 오래된 핸드폰인데? 누구 거지? 할아버지 폰이었네?
채도 있나봐요. 야야, 나란데 50% だって。
2534円の半分。50%でこれでしょ。
あ、これが50%か。
いや、
違うって、こっから50%じゃないの？
聞いてみて。
あ、ちゃうちゃうちゃう、この
아니요、これこうとかはどうですか？
半額になっ
釜の中に入れて、こう、高いレベルぐらいの。
半額でこのお値段よね。うん。本当は1万。
うん。ネームタグらしいんですよ。なんか、カバンとかについたり、ね、ここに。
くっつ、あ、くっつけ、あ、つけるやつ。あはは。
これは、あれじゃないですか。
安い。じゃ、
こう、日本にもある、なんか海鮮を取ってくるおばさんの、女の人たち。
ああ、海女さんだ。
うん。
うんうんうんうん。
チェジュドにあるから、これ대장금。
ああ、あれよ。
うん。うん。
あれやね。
うん。これは昔の商売人。
商売人。
うん。
これはあれ、おし、チャングルさん。
대장금、장금이。<laughs> これ昔の、こう、二人の恋愛している昔の絵ですよ。
ああ、これ、ただの、
うん。だから、これは何だろう。あ、これ鏡ですね。
鏡やね、
これはエプロンかな。
いっぱいあるから。お姫様や。
うん。이걸 샀습니다. 풍경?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래? 아, 웬일인지 포르투갈관 앞에는 꼭 클럽같이 DJ가 있고 사람들이 박수치고 막 형광봉을 흔듭니다. 이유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7시가 다 돼가는데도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외국인은 진짜 뭐 관계자들 빼고 진짜 거의 없는 것 같고 거의 다 일본 사람입니다.
あ、私もこの 前、上等なの見た。
저 위에 불꽃놀이가 시작한다고 하는데 불꽃놀이를 보려고 사람들이 다 올라가서 지금 이 에스컬레이터가 정지가 돼서 위에서는 못 보고 폐막한다고 불꽃놀이 난리 났나 보다.
次上がるまで時間。
<laughs>
これ大きいよ。
예?
花火の前やからな。
夜にもめっちゃ綺麗に撮れるやろ。
めっちゃ上がってるやん。うわわわわ。
우와. かわいそう、あの人たち。歌ってるけどみんなあっち逆を見ている。 <laughs>
やっぱ近いからね。
음.
すごいね。
어, 에스컬레이터가 이용할 수가 없어서 계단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계단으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또 막상 올라와 보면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양쪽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서 있거든요. 저기도 보이죠? 뭐 야구 경기 하는 것처럼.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뭐 기다리고 있는 전기줄 위에 참새 새끼들처럼 그냥 있어요. 외국인이 나는 좀 이해 못할 뭔가 감성이 있는 건가? 그냥 서 있을 뿐입니다. 이걸 기다렸던 거군요. 근데 너무 작아서 보이질 않는다. 두바이에 있는 분수쇼 같은 걸 생각했는데 저기 앞에 있는 사람들이나 좀 잘 보일 것 같고, 뭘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laughs> 분수가 너무 볼품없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여기서 보면 좀 보이는데 확실히 밤에 오는 게 더 예쁠 것 같기도 하다. 이게 좀 네온 사인도 켜지고 이러니까 밖에서도 보는 맛이 있네. 하이칸 뭐 진짜 멋있군요. 아, 저기 여기 스시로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가보진 못하겠죠. 사람이 너무 많이 줄 서 있던 게. 스시로랑 그 옆엔 뭐지? 애기 소바집도 있구나. 쪽에도 뭐가 있네. 여기도 사람이 엄청 기다리고 있네. 이건 뭐지? 일본 특인 것 같은데 사람은 많아도 보면 돈을 잘 안 써요. 저기도 지금 사람 다 비어있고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은데, 물론 가는 사람들도 많고 이러지만은 그냥 움직이고만 있을 뿐이야. 백화점 같은 데 가봐도 뭘 안 사. 보면 쇼핑백 들고 있는 사람 없는데 그냥 사람들만 많은.
인도관은 이렇게 합장하고 있는 모습에 이게 있네. 중국관은 역시 사람이 많네. 해서체 한자가 써져 있고, 해서체 맞나? 심화 아떼르네 이거. 이게 커몬스라는 여기를 가볼 겁니다. 시간이 8시가 넘어서 지금 8시 반이면 파빌리온이 다 문을 닫나 본데, 여기 여러 나라들이 이제 합쳐져 있는 그런 관인 것 같아요. 탄자니아. 어? 운이다 이거.こっちウニ。 <laughs> 何これ。あー、これ映画で見たね。クールラニングがなんちゃらこちゃ、ジャマイカチームなんか有名だったね、これ。知らない。やるか。 <laughs>
お盆パリ。
자, 네. <laughs> 이거는 무슨 나라지? 처음 보는 나라인 것 같은데. 아, 도미니카. 오랜만에 들어보네, 도미니카 공화국. やっぱり 밥말리가 이룰 거라. 엄청 멋있는 종유석?
어, 네,石が。
종유석이라고 하나 이런 거? <laughs> 이게 초콜릿で作ったことですね。
そうそうそう。
초콜릿 냄새가 난다. 이것도 다 초콜릿으로 만든 거래.
私これ育てたくて。
<laughs> 건담 있네. 끊이지 않는 행렬이다. 희난 교레츠 미타이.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은 다행히 그래도 지금 나갈 때 흡연장이 여기 근처여서 다행인 것 같은데 <laughs> 흡연할 곳이 아예 없네. 지금 몇 시간 만에 처음 가는데
全体の流れに合流ください。
아, 담배를 못 피는 건 너무 힘들다. 편의점에 있고 저 흡연실이 있다고 지도에서 봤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가지고는 필 수 있다고 해도 안에 사람이 꽉 차 있을 것 같은데, 설마 저곳인가? 없는 거 아니야? 그냥 흡연실 있다고 나왔는데 없는 것인가? 잘못 봤나 보네? 계속 옆에 있다고 나와 있는데, 아, 나가서 있구나. 게이트 밖으로 나가야 된다. 이 안에 들어와선 필 수가 없어. 미치겠다. 회장 안에서는 도저히 필 수가 없구나. 낭패다. 조금만 더 참아볼게요. 참아보는 수밖에 없겠다.
사람들이 좀 빠져나가고 천천히 나가려고 조금 앉아있다가 나갈 것 같아요. 커피를 사러 왔습니다. 와이프가 커피를 사다 달라고 해서. 뭐야 이게? 플리스 커피 이거 두 개 샀습니다. カードで. はい. 샀습니다. 샀고요. 돌아가는 길이 이렇게 지옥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나간다는 건 말이 안 돼. 좀 이따 나가야 돼. 나갈 수가 없어. 힘들어요? <laughs> 겨우겨우 역 입구까지 왔습니다. 10시 반이네요. 집에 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1시간 40분? 1시간 반 걸렸어요. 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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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 난데 겨우 좀 한적한 역으로 돌아왔는데, 아우, 그래도 들인 시간에 비해서 너무 볼 게 좀 없었다 그래야 되나? 그게 좀 아쉽고, 무조건 또 여러 번 갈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한데, 또 사람에 따라서는, 아니 사람 정말 많은데 나는 근데 한 번 가면 또 이 고생을 할 걸 생각하면은 다음 게 궁금해도 안 갈 것 같긴 하거든요. 모르겠네. 또 사람마다 다르니까. 근데 절대 한 번 가선 될 때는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일본에서 열린 엑스포에 한번 경험을 해봤다. 그냥 그걸로 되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너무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일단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